어. 길거리에 버려진 수많은 시신이 연이어 발견됩니다. 뭔가 집 없는 사람들 피해자는 무려 23명에 달했습니다. 총 <laughs> 3명, 10년 간 자행했다고. most prolific serial killer 그리고 발견된 시신의 공통점은 모두 남성이었습니다. 남성만. 우리의 oh. 10년에 걸쳐 남성만 노린 연쇄 살인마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도심 외곽 인적이 드문 곳에서 한 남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. Without o e s and his a little evidence of a fight there was no trauma to the body 신원 확인 결과 피해자는 19살의 데이비드였습니다 싸운 곳도 아니야 야약인가 얼마 지나지 않아 뒷 근에서 또 다른 남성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in his body was discovered under an overpass some had ligature marks or marks that would indicate that they were bound around their ankles and their wrist s o l i v e r e banks head bruising to the neck area which would indicate possible strangulation 피해자는 27살의 올리버였습니다. 그리고 얼마 뒤 16살 소년 조셉이 잔드란 죽음으로 발견됩니다. 조셉의 시신은 압도 사건과 유사하게 결박과 도살의 흔적이 있었습니다. 이를 토대로 경찰은 두 사건을 동일범의 소행으로 보고 수사를 이어갑니다. 그 둘이, 대해서는, 때, 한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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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의 그의 그러나 경찰은 용의자를 특정할 단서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. 하지만 범인의 살인 행각은 이후에도 계속됐습니다. 그런데 이전까지 길가에 시신을 유기하던 범인 이후에 발견된 피해자는 달랐습니다. A... 피해자 의 시신을 면밀히 살펴보던 경찰은 범인의특징을알수 있는 단서를 발견합니다. 뭔거예트가 채워진 방향이었습니다. 어쨌든 이거는 뭐 거꾸로 채워진 느낌으로 젖 생각했는데 음... 일반적으로 남성들은 벨트를 왼쪽으로 착용하기 때문에 벨트 끝이 왼쪽을 향하지만 피해자의 벨트는 오른쪽을 향해 있었습니다. 범인이 피해자의 바지를 입혔다는 건 다시 말해 그가 피해자의 바지를 벗겼다는 걸 의미합니다. 경찰이 피해자의 시신에서 또 다른 사실을 포착하게 되었는데요. 공성애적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 범행을 저질렀고, 다른 피해자들의 시신에도 성폭행의 흔적이 남아 있었습니다.